여러분 진짜 대답입니다.
자, 대단합니다.
이제 스테이지 14에다가
14.
와, 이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할게요, 이거.
고고. 찍어볼게요. 오케이, 또 만들었어. 또 공격.
이걸 공격 부부방.
두두두두두두두.
이거 대박이다, 이거.
또 공격. 와, 계속 생긴다.
와, 계속 생긴데? 아, 이건 신비다, 그래. 공격! 아, 여기서 나오면 좋은데. 이건가? 아니네. 아끼다 똥대.
아, 아깝다.
끝이다.
자, 어쨌든 대단해요.
아무튼
27만. 우와, 이거 실화입니까? 27만.
스테이지 14.
우와, 대박.
대박입니다, 진짜.
축하합니다, 도윤 인터뷰.
아, 야, 진짜. 와, 땀났어.
어땠어? 땀났어? 우와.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우와.
골드 288개. 야, 이거 기념이다, 진짜.
기념으로. 예.
이제 어디까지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디까지 올라갔어?
85등입니다, 저 지금.
85등.
85등.
우와, 대박.
대박이에요, 진짜.